안녕하세요, 집마입니다. 서비스를 시작한 지 8년차에 접어드는 국내 유명 MMORPG 게임 마비노기 영웅전. 역사가 오래된 만큼 좋든 나쁘든 화제거리도 함께 끌고 다니는 작품 중 하나인데요. 오늘은 여러가지 구설수를 떠나 게임으로서 바라본 마영전의 모습을 살펴볼까 합니다. 알만한 사람들은 이미 다 아는 게임이지만 마영전을 아직까지 접해보지 못했거나 이제 막 게임에 입문한 유저들을 위해 만들어봤으니 채널 고정 right now! 마영전은 MMORPG 마비노기란 게임의 이전 이야기를 다룬 프리퀄 작품으로서 유유자적 판타지 속 생활을 즐기는 가벼운 컨셉의 마비노기와는 다르게 완전 하드코어한 액션을 표방하며 만든 철저한 성인용 게임입니다. 이러한 초기 컨셉에 맞춰 만들어진 게임답게 캐릭터의 레벨과 장비가 아무리 좋다 한들 플레이어의 컨트롤이 받쳐주지 않는다면 보스와 싸울 때 바닥에 눕는 일이 비일비재한데요. 이런 면에 있어선 일본의 유명 헌팅 게임 몬스터헌터와 유사한 점이 많기도 합니다. 다만 마영전은 마비노기 시절부터 다듬어진 세계관을 통해 나름 충실한 메인 스토리를 전개하고 있기 때문에 몬헌과는 다르게 스토리를 음미해가는 재미는 덤이라고 할 수 있죠. 마영전에서는 캐릭터별로 사용할 수 있는 무기가 두 개씩이나 존재하며 무기마다 액션 스타일이 꽤 다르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자신과 맞는 전투 스타일의 캐릭터를 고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플레이 가능한 캐릭터는 이번에 새로 추가될 미리를 포함해 총 12명이나 존재하며 선택에는 아무런 제한이 없기 때문에 남성이든 여성이든 전투 스타일과 마음에 드는 외모를 보고 캐릭터를 고를 수 있다는 것이 마영전이 가진 특징 중 하나이죠. 다만 캐릭터가 사용하는 무기에 따라 전투 시 효율에 있어 차이가 발생하기 때문에 게임에 대해 깊이 파고들면 파고들수록 효율 문제를 신경 쓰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이런 이유 때문에 할만한 캐릭터는 어느 정도 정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 아쉬웠습니다.
옷을 만들고 염색하는 등 캐릭터를 꾸미는 재미가 좋았던 마비노기를 계승한 만큼 마영전에서도 캐릭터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한데요. 캐릭터 자체가 처음부터 미남미녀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헤어스타일과 이너 아머 및 갑옷 등 조금만 손을 보면 자신의 취향에 맞는 매력적인 오리지널 캐릭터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의 게임들이 그렇듯 잘 꾸며놓은 캐릭터를 사용해 다양한 적들을 때려잡는 것이 어찌 보면 게임의 참된 목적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다만 이런 커스터마이징 요소가 당연히 공짜로 제공될 리는 없기 때문에 자기 입맛대로 캐릭터를 모두 꾸미려면 그에 상응하는 현금을 바쳐야 한다는 게 호불호 중 하나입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반년 주기로 이벤트를 통해 커스터마이징용 무료 쿠폰을 제공한다고 하니 처음부터 사골까지 우려먹을 생각이 아니라면 이런 이벤트들을 통해 캐릭터를 꾸미는 것도 무료로 즐기는 방법 중 하나가 아닐까 합니다. 하드코어한 액션 게임을 표방해서 그런지 출시 초기엔 혼자서 즐기기 어려울 정도로 난이도가 꽤 높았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현재에 와선 만렙으로 가는 과정까지 해당 레벨에 맞는 무기를 던전에서 드랍해주는 것은 기본, 미션의 난이도까지 수정하여 상위 레벨로 도달하기 전까지는 충분히 혼자서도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땅히 함께할 친구들이 없더라도 가볍게 즐길 수 있는 적절한 밸런스를 가지고 있죠. 개인적으로는 성취감이라는 요소 때문에 어려운 게 더 좋은데 말입니다. 덕분에 초보자라도 콘솔 게임을 즐기듯 스토리를 천천히 음미해가며 캐릭터의 특징을 파악할 수 있으며 상위 레벨까지 어렵지 않게 육성할 수 있는데요. 레벨 90에 도달하면 현재 준비된 만렙 컨텐츠에 맞춰 캐릭터 성장 목표를 보상으로 그에 상응하는 장비를 무료로 제공, 신규 유저들을 상위 레벨까지 무난하게 도달시켜 기존에 있던 유저들과 최대한 어울릴 수 있도록 나름의 준비는 해두었습니다. 만렙이란 고지에 도달하면 이때부턴 게임의 성향이 확 달라지게 되는데요. 기존처럼 메인 스토리를 따라가며 가볍게 하기보단 여러 종류의 강적들을 토벌해 다양한 소재를 입수, 이를 통해 장비를 강화해 나가는 것이 메인 컨텐츠로 자리잡게 됩니다. 어찌 보면 몬스터헌터의 시스템과 비슷해 보일 수도 있으나 소재만 입수하면 확실하게 장비를 강화할 수 있는 몬스터헌터와 다르게 마영전에서는 장비를 강화시키는데 확률이 있다는 게 큰 걸림돌. 만약 상위 등급의 장비를 강화시키다 실패를 하게 되면 장비 자체가 소멸. 좋은 장비를 얻기까지는 수많은 노가다와 엄청난 운을 필요로 합니다.
결국 현재 서비스되는 엔드 컨텐츠를 즐기기 위해선 기존의 유저들이 걸어온 높은 수준의 대가를 요구하게 되는데, 이 시기에 접어들게 되면 스스로 어디까지 깊이 있게 할 것인지 고민해보고 만렙 이후의 컨텐츠를 즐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12명이란 캐릭터가 가진 다양한 전투 스타일, 커스터마이징을 통한 자신만의 캐릭터 육성 등 지금까지 뉴비의 입장에서 마영전이라는 게임을 살펴봤는데요. 유료가 아닌 무료 게임으로 비춰봤을 때 마영전은 나름 괜찮은 게임성과 함께 재미까지 있어서 무턱대고 깔 만큼 수준 낮은 작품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온라인 게임의 특성상 오랜 기간 운영을 하게 되면 만렙 이후 노가다 중심의 컨텐츠와 함께 과금 요소는 벗어날 수 없는 유혹인데요. 어찌 보면 국내 온라인 게임사들이 수익만을 바라보며 지속적으로 게이머들을 붙잡기 위한 고육지책으로 개인적으로는 더 좋은 방법은 없는 건가 하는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이러한 일들이 비단 마영전에게만 국한된 것은 아니기에 문득 씁쓸한 생각이 스쳐 지나가네요. 결국 노가다와 함께 경쟁을 좋아하거나 현금이 넘쳐나 과금 요소를 편하게 지불할 여건이 아니라면 자신이 클리어할 수 있는 미션들 위주로 편하게 즐기고 가끔씩 개발사에서 개최하는 이벤트에 참여하는 등 주로 패키지 게임을 즐겨하는 게이머의 입장에서 말하자면 무엇이든 나만의 스타일로 게임을 즐기는 것이 최고의 방법이지 않을까 하네요. 여러 사람이 즐기는 게임에서 그것이 쉽지 않다는 건 잘 알지만요.